자, 반갑습니다. 아, 매장이 드디어 끝났어요. 오늘 하루도 바쁜 하루였었는데 일 끝나고 나면 이제 여기 있는 도마뱀들한테 밥을 주는 날이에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 바로 이 사바나 모니터라 해가지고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진짜 먹이에 미친 도마뱀이에요. 얘네들은 번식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밥을 먹기 위해서 하는 애들인데, 얘네들이 약간 공룡이랑 닮은 애들이거든요. 지능도 높은 애들이고, 근데 하는 짓은 그렇게 지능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. 얘네가 새끼 때 또 워낙 귀엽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으로 키우는 아이들이긴 한데요. 좀 자라고 나면 좀 공룡같이 변하는 그런 역변의 아이콘이기도 하고요. 먹이를 너무 잘 먹는 아이들로 유명해요. 그래서 저희가 한 번씩 퇴근하기 전에 이렇게 귀뚜라미들을 한 번씩 부어주는데 이걸 다 줘도 부족해요. 다음날 되면요 더 밥 달라고 이렇게 막 매달려 있거든요. 밥 먹을 시간이 되면 이렇게까지 막 와가지고 막 밥 달라고 이제 온몸으로 표시를 하는 게 이 사바나 모니터인데, 지금 이 안에 귀뚜라미가 대충 한 100마리 정도가 돼요. 자, 이 친구도 한번 부어줄게요. 사바나 모니터는 15마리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귀뚜라미 100마리를 부어줘도요 이걸로도 부족해요. 자, 한번 부어줘볼까? 자, 예.
손이 가려요.
짜잔. 애들이 약간 어리둥절하죠? 근데 바로바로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. 자, 얘는 이거 밖으로 나온다. 얘 봐봐. 기본적으로 이 모니터들은 호기심이 많아가지고요, 사람이 그렇게 막 근처에 있으면은 이렇게 열어달라고 막 이렇게 좀 장난을 많이 치거든요. 이 모니터는 밥 주면 항상 특징 중 하나가 먹이를 곱게 안 먹고서 먹이를 막 물고서 여기저기 다 비벼요. 그거 보고서는 좀 주인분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다 해도 뭐 특별히 문제 있는 건 아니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얘도 사양했다. 우리 민돌띠가 초점을 진짜 못 맞추네요.
각도가 찍기 힘들어요.
<laughs> 내가 하면 돼, 봐봐.
사장님 이쪽에 계시니까 당연히 찍기 편하죠.
오, 나온다, 나온다. 사양했다. 이 모니터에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밥을 주면은 잘 먹기는 하는데 빠르게 먹지는 못해요. 애들이 하루 종일 먹이 물고서 막 난리를 치느라고 밥 먹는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빨리빨리 먹는 모습 못 보긴 해도요. 또 나름대로 알차게 먹는 모습 보면 귀여워요.
<laughs>
브이로그예요?
아니, 그냥 애들 밥 주는 거 찍으려 했는데 생각보다 귀여워가지고.
귀여워.
이 미어캣이 같은 동네 살잖아.
음.
미어캣들이 얘네 엄청 주워 먹어.
근데 크면 바뀌어요?
응, 크면은 반대로 얘가 미어캣을 주워 먹어.
얘가 주워 먹고 <laughs> 땅굴 들어가가지고.
어, 그치. 얘는 특징이 물그릇에다 항상 똥질을 해. 자, 어느덧 먹이들도 많이 먹었으니까 영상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그냥 귀여운 아이들 소개하고 싶었어요. 자, 감사합니다. 평바.